과거에는 능력 있는 리더가 독단적으로 조직을 이끌어 성과를 내는 방식이 효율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현대 조직에서는 팀워크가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추세를 따라 조직 구조 역시 수직적 구조에서 수평적 구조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변화는 연공서열에 따른 승진을 지향하고 실력에 따라 평가하겠다는 의도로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팀 구성원의 직무 만족과 업무 수준은 향상될 수밖에 없겠죠. 클로즈업 기업현장, 오늘은 최고의 팀워크로 조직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기업들을 찾아갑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플라스틱, 이 플라스틱이 한두 가지 정도의 소재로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알고 보면 정말 다양한 소재를 통해 이 플라스틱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소재들 가운데 TPE를 국내로 들여와 고객사에게 유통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는데요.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저희 회사는 TPE 전문 업체이며 대표적으로는 대만의 D사 제품을 수입하여 국내에 유통하는 회사입니다. TPE를 전반적으로 모두 취급하고 있으며 그중 주력으로는 TPS, 즉 스타이렌이라고 하는데요. SBS를 compounding하여 고객의 요구에 맞춘 다양한 제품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국내 기업과 가장 큰 차별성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의 가장 큰 목표는 플라스틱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을 보완하는 데 있습니다.
대만에서 만들어진 제품을 국내로 들여오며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 이들 기업. 플라스틱 소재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한 TPE를 다수의 기업에 납품하며 국내 산업 발전에도 이바지하고 있다.
TPE는 Thermoplastic Elastomer의 약자이고 우리말로 열가소성 탄성체라고 합니다. 열가소성의 의미는 열을 가해 다시 녹여 재활용이 가능하다는 말이고요. 요즘 세계의 화두가 되고 있는 재생에너지의 한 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 탄성체의 의미는 소프트하면서 힘을 가한 후에 다시 회복되는 특성을 탄성체라고 합니다. 우리 세대에서 대표적인 탄성체는 바로 고무인데요. 이 고무는 열 경화성 수지이므로 가장 큰 단점은 재활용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 소재가 바로 TPE라는 소재입니다.
TPE에 들어가는 소재에 따라 TPO, TPV, TPS, TPU, TPE 등 다양하게 구분된다. 이러한 소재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다 보니 제품의 어떤 특성을 요구하냐에 따라 적절한 선택이 필요한데 이들 기업은 고객사의 선택에 도움을 주고 있다.
TPE는 각각의 종류에 따라 사용 가능한 경도가 있는데 반대로 사용이 불가능한 경도도 있습니다. TPO, TPB, TPU, TPE는 각각의 우수한 특성이 있지만 낮은 경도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특징 또한 있습니다. TPB는 다른 원료에 비해서 40A라는 낮은 경도도 가능하지만 TPB보다 더 낮은 경도, 즉 0A 제품도 가능한 다양한 선택지가 있는 원료가 바로 TPS, 즉 스타이렌 구조의 SEBS 제품입니다.
TPE 중 HG 시리즈 역시 고객사들이 많이 선호하는 소재이다. HG 시리즈는 전기전도 제품이다. SP 시리즈는 자연적인 나무 파우더와 코르크 파우더로 분류되며 독특한 외관과 우수한 촉감이 특징이다.
저희 제품 중 꾸준하게 팔리고 있는 소재는 인공호흡용 마네킹에 필요한 소재입니다. 이 제품의 전통적인 소재는 PVC인데요. 하지만 수출용으로 개발되다 보니 PVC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TPE로 개발이 진행되었습니다. 혈관, 즉 그 내부가 눈에 보여야 해서 소재가 불투명해야 하고 제품이 크다 보니 흐름성도 우수해야 했습니다. 계속적인 심폐소생을 연습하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탄성도 좋아야 했습니다. 이외에도 내후성과 촉감도 우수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조건이 까다롭다 보니까 원료 선정이 어려웠는데요. 개발사 측의 까다로운 테스트를 통해 저희 제품이 선정되었고 현재도 계속해서 저희 소재를 통해 제작된 마네킹 제품이 수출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난연 제품, 열방출, 나무 촉감, 진동 방지, PC보다 투명한 제품, 표면 촉감이 부드러운 제품, PC, PC ABS, PA 등 각각의 플라스틱에 접착이 가능한 제품을 보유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이전까지는 불가능했던 PBT에 접착 가능한 제품까지 개발 완료하였으며 TPV, TPU, TPEE 등 각각의 기능에 특화된 다양한 플라스틱 소재도 공급하고 있다.
저희는 국내 회사에서 제공하지 못하는 다양한 제품을 공급할 수 있고 다양한 컬러를 통해 고객의 요구에 맞출 수 있습니다. 대만 회사의 오랜 인연으로 타 국가의 개발보다 한국 고객을 최우선으로 제품을 개발해주고 있으며 이렇게 어떠한 개발 제품이라도 최선을 다하는 파트너가 있다는 게 굉장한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해외에서 원료가 공급되는 경우 조그마한 시간 지연이 있지만 이러한 단점도 재고가 있는 제품이라면 일주일 이내에 샘플을 제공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추세가 재생이 가능한 원료가 큰 인기를 끌고 있고 이에 발맞춰 저희는 우수한 제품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면 평탄한 길이 나올 거라 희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을 하며 늘 즐겁게 하려고 합니다. 제가 즐거워야 고객도 즐겁고 고객을 도울 수 있는 아이디어도 생기더라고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하루하루를 즐겁게 그리고 고객의 요청이 오면 최선을 다해 같이 고민할 수 있는 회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TPE 분야에 있어 누구보다 빠르게 공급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며 이를 통해 고객사에게 남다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이들 기업. 여러분들도 이들이 제공하는 우수한 소재를 통해 완성품의 퀄리티를 한층 더 높여보시는 건 어떨까요?
듣는 이를 감동시키는 악기 연주. 누구나 배우고 싶지만 비싼 악기 가격 탓에 망설이는 분들도 계신데요. 오늘은 고가의 악기 없이도 누구나 훌륭한 연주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들의 제품과 스마트폰만 있으면 다양한 관현악기를 연주할 수 있는데요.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관악기는 고가이고 반드시 케이스에 담아 보관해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이 쉽게 다가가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저희는 스마트폰 악기 앱과 스마트폰용 마우스피스 디바이스를 개발하여 누구나 쉽게 원하는 장소에서 관악기를 연주할 수 있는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악보대를 세우고 그 위에 악보를 펼치고 그리고 악기를 꺼내 조율을 한다. 조율이 끝나면 시작되는 연주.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연주의 시작이다. 이들 기업은 이런 형식에서 벗어나 대중성을 강화하기 위해 지금의 제품들을 선보였다.
기존에는 관현악 연주를 하기 위해서 해당되는 악기와 연주자들, 그리고 악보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스마트폰 운영체제 기반의 관악기 앱과 디바이스로 이러한 것들을 대체하고자 하였습니다. 앱을 구동할 스마트폰에 마우스피스 디바이스를 연결하면 훌륭한 연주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들 기술의 핵심은 바로 마우스피스 디바이스이다. 연주자가 입술로 불어 바람을 불어넣어 연주하는 원리에 사용되는 장치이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것이 마우스피스인 거죠? 디자인은 굉장히 심플하네요.
마우스피스 디바이스는 최대한 실제 관악기 마우스피스 같으면서도 심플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디자인했습니다. 그리고 세척이 가능하도록 취구 부분 분리형 타입을 채택하였으며 내부에도 유도 경로가 있어서 세척이 쉽습니다. 또한 100g 미만의 무게로 휴대성을 강화했습니다.
관악기의 정체성과 위생을 고려해 입에 닿는 부분에 인체에 무해한 PP 소재를 적용했다. 스마트폰과 USB 단자 연결부 형상을 고정 가이드 구조로 적용해 결합해서 사용 시 안정감을 극대화하고 USB 단자의 파손을 예방한다. 거기에 스탠드 형태로 세워서 보관이 가능하다.
이 마우스피스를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연주를 할 수 있다는 건데, 그러면 또 다른 핵심 기술은 이 연주를 돕는 앱에 있겠네요.
두 개의 스마트폰 운영체계 모두 구동 가능한 관악기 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연주하는 방법은 스마트폰 관악기 앱을 실행한 후에 설정에서 브레스 옵션으로 변경한 다음 스마트폰 커버를 제거한 후 하단 충전 단자에 밀착해 디바이스를 연결하는데요. 연결한 다음 입에 물고 천천히 바람을 불며 연주를 하면 됩니다.
박수가 나올 수밖에 없는 훌륭한 연주였는데요. 실제 악기와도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이 기술을 통해 스마트폰을 활용한 스마트 관악기 시장의 저변 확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쉬운 연주와 더불어 관악기가 가진 고유의 음색과 감동을 최대한 구현해내기 위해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연주의 재미를 더하기 위해서 포털 사이트 내 커뮤니티와 저희 기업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악보를 다운받아 연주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혼자서도 둘이서도 그 외 더 많은 인원들이 모여 연주하는 그곳이 바로 공연장. 이들 제품은 악기를 연주하는 연주자들은 물론 취미로 악기를 배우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입소문이 나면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취미생활을 위해 반드시 고가의 악기를 구입해야 할 필요 없이 저희 제품으로 충분히 대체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40여 종의 관악 연주가 가능한 디바이스와 앱을 개발하여 선보일 예정입니다. 저희 기술을 기반으로 연주 문화를 형성해 어디서든 쉽게 음악을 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술의 발전과 함께 디지털 음악 시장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취미를 찾고 계셨거나 비싼 악기 구매를 망설이고 계셨다면 이들과 함께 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차량 관리에 쏟는 시간과 비용 결코 만만치 않은데요. 남다른 기술력을 바탕으로 차량 관리에 쏟은 노력에 비례하는 만족도를 가져다주는 차량 관리 제품이 있다고 합니다. 많은 차량 오너들로부터 꼭 구입해야 하는 필수적인 아이템으로 평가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획기적인 제품을 개발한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지난 15년 동안 한 17개 정도의 차종의 그 온라인 커뮤니티를 이제 직접 운영하면서 또 거기에 추가로 제가 이제 신차 패키지라는 그 프랜차이즈 사업도 이제 같이 진행을 해봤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자동차 관리에 있어서 거기에 계신 오너분들이 느끼는 불편함이나 그 니즈를 이제 수없이 듣다 보니까 문득 이제 내가 직접 만들어 볼 수는 없을까? 그런 생각으로 이제 사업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이제 저희 브랜드는 고객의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특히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사용법이 쉽고 간편하면서도 최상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차량 관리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꾸준히 확장하고 있는 글로벌 디테일링 시장에도 우수한 국산 제품을 더 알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이들. 작업 과정은 손쉽게, 스타일은 눈부시게를 표방하며 특허받은 기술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차량 관리 제품들을 선보였다.
자동차 애호가들은 타이어와 휠의 상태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만큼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초보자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면서 타이어와 휠에 붙은 오염물을 확실하게 제거할 수 있는 흔히 갈변 제거제라고 부르는 타이어 및 휠 세정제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무엇보다 간편한 사용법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타이어와 휠을 한 번에 세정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을 했고, 결과적으로 작업 시간과 체력 소모를 최소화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상큼한 체리 향기를 품고 있어 작업하는 시간이 행복해지는 이들의 제품. 사용법도 간단하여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다. 휠과 타이어 열을 식힌 후 제품을 골고루 분사한다. 그런 다음 오염물이 분리될 때까지 2, 3분 기다리고 고압수로 휠과 타이어를 헹궈주면 끝!
분무기를 사용하다 보면 이 손과 팔에 급격한 피로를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분사력은 좋으면서 최대한 손에 무리가 가지 않는 트리거를 제공하고 싶은 마음에 저희가 구할 수 있는 모든 트리거를 직접 테스트 해보고 그 중에 저희의 기준에 가장 부합하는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 제품은 고운 입자의 거품이 분사가 되어서 타이어 표면에 달라붙어 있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짧게 느껴지지만 변색된 산화 방지제를 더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 일반적인 트리거와는 다르게 360도 분사가 가능해서 원형 형태인 타이어에 분사할 때 아주 편하게 작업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들은 고광택, 고품질의 휠 관리를 위해 휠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철분을 제거하는 철분 제거제도 선보이고 있다. 이 제품은 국내 특허청에 등록된 제품으로 역시 사용법이 간단하다.
외부 오염물과 여러 자극으로부터 타이어와 휠을 효과적으로 보호하면서 동시에 뚜렷한 색감과 광택으로 시각적인 아름다움을 연출하는 것이 타이어 관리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타이어 코팅제는 특허청에 등록된 제품으로 사용법이 간편한 분사형 코팅제이면서도 고밀도 나노 코팅막을 생성하는 성능이 있습니다. 또 수성 기반이라서 기본적으로 고무 재질인 타이어에 주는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면서 짙은 색상과 과하지 않은 은은한 광택 연출이 장점입니다.
은은한 듯 강렬한 컬러와 질감이 타이어답게 가꿔주는 제품. 1회 시공 시 1000시간 이상 유지되는 것으로 나타나 많은 자동차 동호회 회원들로부터 그 성능을 입증받기도 했다.
초보자분들에게는 코팅 작업이라는 단어 자체가 이미 상당한 부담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더 오랜 고민과 테스트를 거쳐서 작업은 간단하지만 결과물은 확실한 톤업 광택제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소량만으로 충분히 넓은 범위를 작업할 수 있고 또 간단하게 버핑만 해주면 뚜렷한 광택을 확인할 수 있고 한 달 정도 코팅막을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동차 디테일링 용품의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이곳에서는 타이어 코팅제, 광택제, 철분 제거제 3개 제품에 대해서 특허청 등록을 완료했다. 그리고 추가로 다른 제품에 대한 특허 등록을 준비 중에 있다. 이 밖에도 가죽 코팅제, 브러쉬, 타월 등의 용품과 브랜드 굿즈 제품들도 선보이며 자동차 디테일링 브랜드의 입지를 키워나가고 있다.
저희 브랜드가 추구하는 첫 번째 목표는 누구나 쉽게 하지만 전문가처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의 생산입니다. 또 셀프 세차 숙련도에 따라 니즈가 달라서 숙련자분들을 위한 별도의 라인업도 준비 중입니다. 특히 올해는 생산 라인을 확장해서 B2C뿐만 아니라 B2B 사업 영역도 본격적으로 진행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온라인 마켓에 한정되어 있었다면 올해는 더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고객분들을 만나볼 수 있을 예정입니다.
뛰어난 품질로 확실한 효과를 보여주는 제품을 통해 비전문가도 전문가처럼 차량을 관리할 수 있도록 돕는 이들 기업. 트렁크 속 가득한 차량 관리 용품들 중에서 가장 손이 자주 갈 이들의 제품이 국내를 넘어서 세계로도 뻗어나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최근 예측 불가능한 화재가 늘어나면서 재난안전 시스템의 구축 필요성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인명피해를 감소하기 위해 비상통로로 안내하는 비상조명 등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며 우수한 품질의 비상조명 등을 생산하고 있는 이곳이 재조명되고 있는데요. 위급 상황에서 안전하고 원활한 대피를 돕고 있는 이들만의 기술력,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저희는 비상조명 등을 제작하고 유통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고객의 생명과 안전을 지킨다는 마음으로 보다 우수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서 인명을 지키는 기업으로서 항상 신제품을 연구 개발하며 새로운 제품을 출시하고 있으며 버전 업그레이드를 통해 고객 만족을 실현하는 등 고객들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비상조명 등은 화재 발생 등에 따른 정전 시 원활한 피난 활동을 위해 거실이나 피난 통로 등에 설치하는 자동 점등 조명이다. 화재는 주로 어두운 저녁이나 새벽 시간에 많이 발생하며 연기 및 정전으로 시야가 제한되어 대피가 어려운 상황에서 화재 초기 인명 대피를 위해서는 우수한 품질의 비상조명이 필수적이다.
저희가 제작하고 있는 제품은 비상조명등입니다. 비상 상황 시 자동으로 점등되어 안전하고 신속한 대피를 도와주는 제품인데요. 화재 안전 기준과 고객의 요구 상황에 맞춰 신뢰도 높은 비상조명등을 개발했고 한국소방산업기술원의 기술 기준에 적합한 승인 제품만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KC 인증을 추가로 획득하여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저희는 안전을 지키고 고객에게 최적화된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제품력, 기술력, 주요 인증, 양산 시스템 등 비상조명 시스템의 토탈 솔루션을 구축하기 위한 풀 라인업을 갖춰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비상조명 등을 개발, 공급에 매진하고 있다. 특히 이들의 비상조명 등은 LED를 사용하여 기존 조명 대비 2배 이상의 밝기를 내므로써 효율 높은 조도를 자랑하며 고효율의 빛으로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으므로 장기간 사용이 가능하다.
저희가 제작하고 있는 비상조명 등이 총 12가지인데 그 중에서 특별히 한 제품을 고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비상조명 등은 일반적으로 건물에 설치되어 있는 조명과 동일한 타입으로 제작되고 내부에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비상 상황 시 정전이 되어도 시야를 확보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그래서 수요처마다 추구하는 타입이 전부 다르므로 전체적으로 연간 판매량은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들의 비상조명 등은 KFI 인증 기준 밝기보다 월등히 높은 조도로 제작되어 화재 발생 시 신속하게 대피로를 확보할 수 있다. 이렇듯 안전하고 우수한 제품을 다양하게 개발하고 있는 이들 기업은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선택권을 주기 위해 다품종 소량 생산을 추구하고 있다.
비상조명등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중시하는 소방법에 의하여 매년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소방용품입니다. 저희는 최고의 품질과 성능을 두루 갖춘 비상조명등을 다양한 현장에 널리 공급하기 위해 제작부터 유통까지 전 공정의 품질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차별화된 제조 경쟁력을 바탕으로 최상의 품질을 유지할 수 있도록 다방면으로 노력할 계획입니다.
고객의 안전과 생명을 책임진다는 사명감으로 실용적인 디자인, 엄선된 자재, 완벽한 제품, 철저한 관리 시스템을 지향하고 있는 이들 기업. 최고의 기술력에 철저한 사후 관리까지 갖춰 남다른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고 있다.
저희 기업은 제품의 품질, 경쟁력 있는 단가, 서비스 이 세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철저한 시장 조사를 통해 최신 트렌드에 맞게 서비스 품질을 높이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신제품을 개발하고 있는 부분이 장점으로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저희는 현재까지 이뤄낸 성과를 뛰어넘어 고객의 안전한 삶의 가치를 향상시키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 라인업과 고품질 제품을 기반으로 국내 시장은 물론 해외 시장에도 진출해 나가려고 합니다. 저희는 지속적인 제품 개발을 통해 제품의 신뢰성과 시스템의 효율성을 높여 나가려고 합니다. 또한 최고의 경영을 실천하여 최고의 한 팀이 소방산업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끊임없는 노력을 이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항상 최고의 품질로 고객을 만족시키고 다양한 제품군을 선보이며 경쟁력 있는 특수조명을 제공하는 비상조명 등의 최고의 브랜드로 거듭나기 위해 정진하겠습니다.
뛰어난 비상 조명 등을 공급하며 국민의 안전을 밝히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우수한 비상 조명 등이 국내를 넘어 세계의 안전을 책임지는 든든한 빛으로 자리매김하길 함께 응원해 보겠습니다.